우리 기도하고 예배 드릴게요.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앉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, 또 한 주 동안 하나님 지켜주신 것 감사드립니다. 요새 많이 춥고요. 또 감기 걸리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. 음, 우리 친구들 음, 아프지 않게 하나님 지켜주시고 오늘 예배 드리는 동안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또한 도와주세요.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내가 만약 나비라면 내 날개 주신 주께 감사. 또 내가 나무 위에 새라면 난 지저귀며 찬양해. 또 내가 바다 고기라면 꼬리를 치며 기쁨으로 찬양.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. 내가 코끼리라면 내 코를 들어 주께 감사. 또 내가 캥거루라면 난 높이 뛰며 찬양해. 또 내가 만약 문어라면 내 팔을 들고 기쁨으로 찬양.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. 내가 지렁이라면 난 땅을 기며 주께 감사. 또 내가 만약 악어라면 내 큰 입으로 찬양해. 또 내가 만약 곰이라면 따뜻한 털을 주신 주를 찬양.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. 내게 즐거움과 기쁨 주시었네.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었네. 감사드리세 날 만드신 주를 찬양.
하나님 맞죠? 날 기억하시죠? 하나님 맞죠? 날 사랑하시죠? 하나님 맞죠? 날 기대하시죠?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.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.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. 하나님 맞죠? 날 기억하시죠? 하나님 맞죠? 날 사랑하시죠? 하나님 맞죠? 날 기대하시죠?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. 하나님 맞죠? 날 기억하시죠? 하나님 맞죠? 날 사랑하시죠? 하나님 맞죠? 날 기대하시죠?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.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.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. 하나님 맞죠? 날 기억하시죠? 하나님 맞죠? 날 사랑하시죠? 하나님 맞죠? 날 기대하시죠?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. J E H O V A H 여호와. J E H O V A H 여호와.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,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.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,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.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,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. J E H O V A H 여호와. J E H O V A H 여호와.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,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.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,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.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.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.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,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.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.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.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.
허리 손. 우리 말씀해 볼게요.
허리손.
자, 시작. 하나님이
하나님이
지으신
지으신
그 모든 것을 보시니
그 모든 것을 보시니
보시기에
보시기에 심히
심히 좋았더라.
좋았더라.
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.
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.
아멘.
아멘.
한번 더 해볼까요? 허리 손.
허리손.
이번에는 끊지 않고 쭉 해볼게요. 시작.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.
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.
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.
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.
아멘.
아멘.
잘했습니다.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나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셨어요. 자녀를 많이 낳아라. 그리고 저 하늘에 나는 새들, 바다의 물고기들, 땅에 있는 동물들 네가 잘 돌봐줘야 된다 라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은 네, 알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약속했어요. 동물들, 이 자연을 잘 돌보기로. 근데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흐르면서 사람들의 마음에 죄악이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.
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고, 사람들은 내 거가 최고이냐, 저거 다 내 거야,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서로 괴롭히고 남의 걸 뺏고 이런 삶을 살고 있었어요. 이렇게 사람들이 막 죄악 가운데 죄의 질을 지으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살고 있는데, 딱 한 사람, 노아라는 할아버지가 있었는데, 노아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. 어느 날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. 뭐라고 말씀하셨냐면, 노아야, 아, 이 세상은 더 이상 내가 눈 뜨고 못 보겠다. 서로 응, 미워하고 서로 죽이고 또 내 말을 듣지도 않고 이 세상은 더 이상 존재할 수가 없겠다. 내 이 세상을 쓸어버릴 거다. 너는 산 위에 방주 하나를 지으렴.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. 산 위에 방주를 지으라고? 노아는 의문이 들 수 있었지만 노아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바로 산 위에 방주를 짓기 시작했어요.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노아를 바보라고 했어요. 왜? 배, 방주 같은 이 배는 바다 위에 지어야 되는데 산 위에 지으니까 바보라고 그랬어요. 근데 이 방주를 지으면서 노아는 또 이야기했어요. 하나님이 큰 비를 내려서 이 세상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또 해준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듣고 이상한 소리 한다고. 어, 하늘에서 큰 비가 내려서 이 세상이 망할 거래요? 이런 얘기를 사람들은 우습게 생각했어요. 이렇게 시간이 또 흐르고 흘러서 노아가 방주를 다 만들었어요. 그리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. 자, 이제 동물들을 태우렴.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 이렇게 노아가 방주 문을 쫙 열었더니 세상의 모든 동물들이 노아의 방주 쪽으로 다가왔어요. 사자도 있었고요, 코끼리도 있었고, 이번 비둘기도 보이죠? 그 다음에 사슴도 있고, 토끼, 거북이 등등 세상의 모든 동물들이 노아의 방주 쪽으로 왔고, 그리고 그 동물들이 방주에 같이 함께 탔어요. 동물들이 다 들어가고 나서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쿵 닫으셨어요. 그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쿵쿵쿵. 처음에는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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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는 것 싶더니 점점 양이 많아지더니 펑펑펑펑 콸콸콸콸 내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사십 일이 내렸어요. 그러니까 사십 일이 내리니까 물이 점점 차올라서 방주가 떠오른 거죠.
두둥실 두둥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사십 일 후에 음, 비가 그치고 나서도 계속 두둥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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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다녔어요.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다섯 달 이렇게 시간이 오래 지난 후에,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나서 방주가 어떤 산 위에 쿠궁 하고 멈춰선 거예요. 그동안에 이제 물이 마른 거죠. 그리고 물이 말라서 땅에 이렇게 딱 안착했을 때, 노아, 그 방주가 땅 위에 딱 섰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. 노아야, 이제 동물들을 데리고 이제 땅 위로 나가렴. 이제 그 동물들이 이 세상에 가득 차게 될 것이야 라고 말씀하셨고, 노아는 그 말씀을 듣고 알겠습니다 하나님 하고 이제 밖으로 나갈 준비를 했죠. 노아는 동물들과 함께 육지로 나왔어요. 그리고 노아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. 하나님, 저와 우리 가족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요. 하나님은 이 예배를 받아주셨어요. 하나님은 노아에게 또 말씀하셨어요. 이제 자녀를 많이 낳고 온 땅에 충만해라. 그리고 다시는, 다시는 이 세상의 모든 생물들을 물로 쓸어버리는, 물로 다 죽여버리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. 그 증표로 내가 무지개를 띄운다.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가 너와 한 이 약속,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을 물로 죽이지 않겠다라는 이 약속을 기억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나는 이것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. 하나님은 이것처럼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. 우리는 잊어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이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계속 지키고 계시고 지키실 분이고 지키시는 분이세요. 이렇게 약속을 지키신 이 하나님을 잘 믿는 우리 친구가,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